자, 보도록 하자. 자, 보도록 하지요. 알파벳의 기원이 된 문자를 쓰라고 나왔네요. 자, 우리 문자가 몇 가지 나왔었죠. 알파벳의 기원이 된 문자는 뭔가요? 페니키아요? 잠깐만요. 책 좀 피고요. 그렇죠. 어디 나왔지? 책이 어디 정도에 나왔죠? 파피루스, 페니키아, 페니키아 문자 사용. 그죠? 서술하라고 그랬는데 뭐까지 써줘야 되나? 알파벳의 기원이 되었다라고 나왔고요. 표음 문자라고 옆에 보조단에 써있죠. 페니키아인이 뭐라고 돼 있어요? 지중해 연안을 장악하고 활발한 해상 활동. 그 정도 써있네요. 페니키아인들이 상업 활동할 때 사용했던 거래요. 그냥 다 써줄까? 어떻게 할까? 그냥 다 쓰자. 다 써줄게요. 책에 완벽하게 없는 거는 파란색으로 쓸게요. 페니키아인들이 상업 활동 등을 기록할 때 사용한 페니키아 문자는 그리스 문자와 영향을 주어서 오늘날 기원이 되었다. 표음문자죠. <clears throat> 페니키아 문자, 페니키아, 그죠? 그러면 페니키아 문자 나왔고 어저께 뭐 나왔어? 메소포타미아는 쐐기 문자, 이집트는 뭐야? 상형 문자, 페니키아는 페니키아 문자, 이렇게 문자까지 정리했어요. 자, 아리아인이 인도에 진출한 후 나타난 변화. 아리아인이 인도에 왔어. 뭘 쓰라는 거야? 뭐가 필요하지? 카스트 제도라는 말을 반드시 써주셔야지만 됩니다. 그러면 <coughs> 우리 책에 있는 걸 이거를 다 써주면 되겠네요. 아리아인의 진출. 기원전 1500년경에 인더스강 유역에 진출해서 뭐예요? 또 갠지스강 유역에 진출해서 뭐예요? 철제 농기구 무기를 사용했어요. 이 사람들은. 와가지고 뭐를 한 거야? 카스트 제도가 성립되고요. 베다를 완성해서 뭐를? 브라만교를 체계화하였다. 이 여기를 써주셔야 되는 거죠. 여기를 써주셔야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이거 쓸게요. 카스트제 성립. 아리아인은 철기를 썼죠. 철기를. 카스트제 성립. 아리아인들이 그 높은 거 해먹은 거야. 브라만하고 크샤트리아를 해먹은 거야. <coughs> 그 다음에 <coughs> 베다를 완성해서 베다를 카스트제라고도 하고 바르나제라고도 하네요. 책 있는 거 그대로 한 거예요. 자, 중국 상나라에서 사용한 갑골 문자의 특징을 써라. 특징. 그걸 그대로 쓸게요. 거기 보조단에 있는 거 그대로 쓸 거예요. 상나라에서 한 거예요. 보조단에 있는 거 그대로 쓸게요. 국가에부터 국가에 중요한 일이 있을 때 거북의 껍질이나 동물의 뼈를 불에 달구어 갈라진 모양을 보고 점괘를 해석하였는데 이때 한자의 기원이 되었어요. 우리 부적 같은 데 쓰는 거 있잖아. 부적 같은 데 쓰는 거. 예를 들면 동자는
오,
왜?
어디선가 본 것 같은. 막 TV에 나와 있는 TV
전서 앞에 있는 거 아니야, 그지?
부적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너가 뭐, 음, 풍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쓰겠지.
TV에 나오던데 이런 거 부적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썼을 거야. 풍, 바람풍 비슷하지? 그지? 아, 동풍. 아, 미치겠네. 어떡하면 좋아. 아, 나 이 부적 장사 할까? 어쩌면 좋지? 근데 이거보다는 우리가 응? 옛날에 이런 걸로 거북껍질에다 새겼으니 이렇게 깔끔한 모양이겠어? 투박하겠지, 그지? 그지? 바로 그 느낌. 그지? 큰일 했다, 원장님. 그게 바로 갑골 문자야. 응? 이 도구가 만 조각도 같은 게 좋겠어? 아니지, 그지? 응? 별걸 다 안다. 참고로, 원장님은 이런 걸 썼어. <laughs> 썼어. 그냥 잘하는 게 아니야. 알았니? 응?
저런 걸 쓰셨다고요?
응, 전서도 많이 썼어. 저런 글씨도. <laughs> 이것도 한 1년은 썼어. 주로 쓴 건 아니지만 작품 2개는 냈어, 전서도.
중국 주나라에서 실시한 봉건제도의 특징은 뭐냐? 중국 주나라에서 실시한, 우리 여기 뭐 하나 있네요. 빨간 글씨로 주나라 혈연관계에 기초한 봉건제 실시, 왕은 도읍지, 지방의 제후를 파견했다.
옆에도 있어요.
옆에도 있어?
아니, 그 자료.
자료에도 있어? 주에서는 넓어진 영토를 효율적으로 다스리기 위해 지방 분권적인 봉건제, 거기가 중요하네요. 지역은 왕이 직접 다스리고 도읍지역은 왕이 직접, 지방은 왕족이나 공신을 제후로 삼아 다스리게 하였다. 왕하고 제후의 관계는 혈연, 피가 조금 섞이는 거야. 제후는 왕에게 땅을 받는 대가로 특산물을 바치고 위급할 때는 군사 제공도 하는 거예요. 그죠? 그거를 일단 혈연관계라는 말을 반드시 쓰셔야 돼요. 그걸 안 쓰면 점수가 안 나가요. 주에서는 우리 책이 어떻게 돼 있어? 왕하고 왕은 뭐예요? 왕은 도읍지 통치하고요. 직접 통치하고요. 지방에는 뭐예요? 제후죠, 제후. 제후가 어디예요? 나머지 지역이죠. 제후는 지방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지방. 통치라고 할까? 어떻게 해야 되나?
통치라고 하자. 쓸 말이 별로 없다. 그치? 맞죠? 제후는 지방을 통치했어요. 그리고 뭘 더 써야 되나? 제후가 누구예요? 거기 써 있는 게 공신, 왕족 공신, 왕족이나 공신이 공신을 제후로 삼았어요. 맞죠? 그리고 혈연관계를 바탕으로 한 본거제도. 혈, 혈, 혈연관계. 자, 왕은 도읍지를 통치하고 제후는 지방을 통치하게 했는데 왕족이나 공신을 제후로 삼았어요. 주로. 그리고 얘네들은 혈연관계야. 응? 공신이다. 개국공신이야 그러면 그 네 딸 나한테 줘. 어? 그럼 니랑 나랑은 이제 친척이야. 그지? 맞지? 그러기 때문에 쳐들어올 수가 없어. 그지? 못 쳐들어와. 그런 거야. 근데 그 시간이 지나면 문제가 <laughs> 생겨. 잊어버려. 아, 저 새끼 죽여버려. 뭐 제가 나 한 번이라도 본 적 있어? 나 몰라. 뭐 <laughs> 그지? 친척이라고는 하는데 본 적도 없고, 그지? 맞잖아. 쳐들어가지 그냥. 시간이 지나면 별로 의미 없어져. 야, 옛날에 씨 형제끼리도 왕 되려고 서로 죽이는 판에 몇 촌인지도 모르는데 헷갈리는데 그거 그냥 쳐들어가지 그게 안 쳐들어가겠어? 그지? 이게 강 이름이 그죠? 창장강? 그 밑에 있는 게 창장강인가? 어. 이 문명들의 공통점을 써라.
강.
문명의 발생지에 써있네.
자, 하나씩 써보자. 첫 번째. 농경에 우리 책에 있는 거 쓰는 거예요. 농경에 유리한 큰 강 유역이에요. 일단 지도에 봐도 그거예요. 강이에요. 그죠? 두 번째. 온화한 기후 지역이에요. 온화한 기후 지역이에요. 온화한 기후 지역. 3번. 청동기를 제작했어요. 청동기 제작. 문자 사용. 도시국가 형성. 그것도 좋아요. 밑에 거보다도 위에 거를 써주세요. 강, 기후, 그지? 강, 기후, 청동기, 그지? 이게 더 중요한 거지, 그지? 맞아요? 맞아요. 다음과 같은 조항을 포함하고 있는 바빌로니아 왕국 법률의 특징을 쓰래. 눈 멀게 하면 눈을 멀게 하고. 근데 귀족이 평민, 위에서 아래로 한 거는 그냥 돈 주면 돼. 그지? 만약에 내가 너의 멍멍이의, 그지? 응, 발을 부러뜨렸어. 어떻게 하면 돼? 돈 주면 되잖아. 내 발을 부러뜨려?
아, 완전 그지 그런 관계죠, 그지? 응? 개랑 똑같은 거죠, <laughs> 완전히. 노예가 귀족의 뺨을 때려 귀를 잘라요. 귀만 잘라? 죽이지, 그지? 귀만 자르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자르면 어떻게? <laughs> 귀 자른다고. 그지? 그건 자르는 놈 마음이지, 그지? <laughs> 꼭 그렇게 잘라가는 법 있어. 귀를 이렇게 자를 수도 있지. 그죠? 뭐라고 우리 책에 있죠?
여기까지. 여기 자르
뭐라고 써 있나요?
한문하고.
그대로 쓰면 돼요. 보복적 성격. 보복적 성격이에요. 이걸 보면 보복이잖아. 눈은 눈. 그지? 대신 뭐예요? 신분에 따른 차별, 차별, 적용. 신분에 따라서 차별 적용합니다.